우선 이제 뭐 언제나 나오시는 분이죠. 저의 단짝 뱅 배준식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뱅 배준식입니다.
티모 운타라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예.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 EWC 배틀그라운드 종목 설명드리게 될 에더 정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제 T1 소속으로 EWC, TFT 전략적 팀전투 종목 이제 전략 분석관으로 준우승을 이끌었던 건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음 게스트 저희가 이제 오버워치 챔피언스 시리즈 코리아에서 준우승을 하면서 T1이 오버워치 2 종목에도 합류를 하게 됐는데 오늘 도움 말씀 주실 아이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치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T1 오버워치가 준우승을 했나요?
살아 돌아왔습니다.
야.
우승했습니다.
와! 이야, 이번에 준우승이라는 대이변을 기록하고 당당히 EWC에 출전하게 된 오버워치 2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근데 아까 뭐 지금 배준식 갔으니까 저희 채팅창에 자꾸 아이치님 바지에 대한 얘기가 있던데 이게 대체 뭐야?
네.
<laughs> 아이고, 이거 넘어가시면 돼요. 별거 아니에요.
<laughs> 아, 별거 아닌 거죠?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라서, 네, 진짜 별거 아니라서, 예, 괜찮아요.
별거 아닌 거죠?
괜찮아요. 네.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살아보니까.
<laughs> 어떤 이슈가 있었길래 이거 비방용인가요 혹시?
약간 수위가 있어서, 살짝 수위가 있어서, 예, 수위가 있어서, 예.
아, 수위가 있는 내용이라. 알겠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밈이에요. 재밌는 밈, 약간, 예.
재밌는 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 이제 T1으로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들었는데 좀 어떠세요?
일단 오퍼 들어왔을 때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구단이니까 정말 큰 영광이었고, 들어와서 정말 그 티밥도 먹어보고 선수들이랑도 얘기하고 했는데 확실히 T1이 강팀인 데는 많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신경도 잘 써주시고 정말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버워치 2 종목 퀴즈를 한번 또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쓱 한번 읽어볼게요. T1 오버워치 2의 핵심 선수 중 한 명인 동학 선수가 있습니다.
예.
이 선수의 닉네임의 유래를 아실까요?
제가 그거 물어봤던 사람이에요.
오! 여쭤보셨구나. 뭐죠?
정확히 알아요. 그래서 제가 동학 농민운동 아시죠?
뭐죠?
역사에.
네.
네, 압니다.
예.
그거 그냥 따온 거예요.
아.
그냥 이제 들어가는 그 역사적인 그 순간.
아.
그래서 그걸 따온 거고, 실제 플레이 스타일도 약간 그래요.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오, <laughs> 들어가는 플레이 스타일.
예, 예.
다음 퀴즈는 이번 챔스 코리아 스테이지 2에서 T1이 준우승을 기록을 했는데요. 정규 시즌 초반 성적이 좋지 않았던 T1이 연승을 했는데 이게 몇 연승이었을까요?
8연승. 아, 8연승.
8연승 땡!
정답 7연승.
아! 아, 잠시만요. 아이, 저희 9연승 땡!
저요! 9연승!
6연승.
정답.
6연승 정답!
6연승.
아니, 저희 T1 파트너 중계 다 하셨다면서요?
이게 이번 시즌이 정규 시즌이 6개 팀이 상성으로 물려가지고 패배가 너무 많으니까 계산이 힘들었어요, 순간.
네. 아, 패배가 너무 많아서 계산이
네,
아.
힘들었다.
서로가 계속 이게 돼가지고 힘들었어요.
야,
그래서
이거 속상할 것 같은데.
미안하다 동아가.
알겠습니다.
예.
다음 퀴즈입니다. 다음 중 T1 오버워치 2 팀의 재창단 날짜를 맞추시오. 입니다. 재창단 날짜. 객관식이에요.
창단이요?
객관식이에요, 객관식. 자, 1번 2024년 10월 3일, 2번 2024년 11월 26일, 3번 2024년 12월 25일, 그리고 4번 2025년 1월 1일.
아, 객관식.
이거는 아이치님께 먼저 질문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정답번호.
아, 네, 저는 진짜 아는데.
이거는 맞추겠지. 설마 우리 파트너 스트리머신데.
크리스마스도 안 챙기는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저는 미리 압니다. 찍는 게 아니에요.
전 제가 진짜 알아요.
진짜로. 저는 알아요.
제가 진짜 알아요.
네.
정답.
정답.
25년 1월 1일.
아, 땡!
자, 저요.
저요!
아, 아이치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자, 준식 선수.
정답 2번 2024년 11월 26일.
정답. 와, 배준식 정답! 아니, 11월 26일이랑 1월 1일은 너무 갭이 크잖아요. 근데 죄송한데.
25년에 들어왔는데 그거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가장 가까운 25년을 찾다 보니까 1월 1일을
네. <laughs> T1 관련된 문제 두 문제가 나왔는데 두 문제 다 이렇게 된 거는 이거는 쉽지 않다. 넘어가고 이제 T1 오버워치 팀 선수들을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또 어떻게 될까요?
오버워치 선수들은 총 지금 6명이 있고요. 탱커는 이제 동학 선수. 이 선수는 박치기 공룡
네.
어.
역대급 심지어. 그래서 이제 이 선수를 어떻게 이제 조련하냐가 문제였는데 그걸 러쉬 감독님, 지금 T1 감독님이 하신 거예요.
와, 조련이 됐구나.
어.
예, 됐어요. 딜러는 이제 서브 딜러 선수가 2명 있어요. 제스트 선수라고, 이 선수는 이제 T1의 프랜차이즈입니다. 재창단이잖아요. 그래서 오버워치 1 때부터 계속 호성적 계속 거두고 있으나 1등을 못하고 있다는 점.
아, 1등을 못했다.
네.
아하.
서브 딜러 이제 정면 난전형인 바이퍼 선수 있습니다.
오.
오호.
오.
유망주고요. 참고로 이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간혹가다 메타가 two 서브 딜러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보통 많이 나오는 선수고요.
오.
그리고 이제 딜라인은 스큐드 선수라고 조금 연식은 조금 있는 선수지만 이 선수는 엄청난 장점이 있는 게 원딜이랑 서폿이 다 돼요.
네.
쉽게 비유하면 딜라인 조합이 이제 메인 healer, sub healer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게
오.
네.
다 되는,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고가치 평가가 되는 선수고요.
어.
음.
정통 서브 힐러로는 이제 비질란테 선수가 있습니다. 그 이전에 리그 시절 좋은 성적과 유망주 좋은 플레이 보여줬고, 그래서 지금 모든 선수들이 사실 다 유망주 계열로, 그러니까 시대의 전환을 알리는 선수들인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음.
사실 다.
어.
메인 딜러 이제 이 선수가 제일 중요해요. 사실 메인 딜러가 아무래도 총게임의 핵심이다 보니까 이 선수 이제 프라우드 선수라고 06년생이고 가장 어리고 제일 잘하고 이번 스테이지 격변을 일으킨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젊다.
그래서
음.
어.
많이 눈여겨봐야 하는 선수라고 봅니다.
이번에 T1이 준우승을 한 게 굉장히 이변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혹시 이게 왜 이변이었을까요?
어.
앞서 말했듯이 일단은 다 유망주 선수다 보니까, 그리고 그 이전의 행적들을 다 보면 딱 중위권 실력의 유망주 선수들이었어요.
음.
그래서 올해 시작할 때도 T1 선수들 모였을 때 아, 얘네가 터지면 되는데, 주사위만 다 터지면 되는데 안 돼가지고 아, 좀 어려울 것이다 라고 봤는데 이번 시즌 메타가 조금 잘 맞아 들었고 T1의 감독님이 들어오신 그 러시 감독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큰 파란을 일으켜서 2위까지 달성을 한 상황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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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혹시 그 결승 상대팀은 어디였나요?
어.
결승 상대팀이 지금 옵챔스에서 제일 강한 크레이지 라쿤이라고, 네,
아.
음.
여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전에 리그나 뭐 에이펙스 시절도 포함해서 가장 그 커리어 좋은 선수들이랑 여기에 이제 그 리그 시절 마지막에 올라오던 엄청 잘하는 하고 제일 잘하는 감독님 하고 해서 진짜 잘하는 1등 계속 1등 하고 2등한 팀.
어.
좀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팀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 더 있거든요. 슈퍼팀이 팔콘, 아까 그 사우디 있잖아요.
아.
예.
사우디 머니 때문에 이 선수들 다 쓸어간 거예요.
팰콘스.
우와.
아.
최상위 선수들을. 그래서 이제 여기만 끝이 아니에요. 만년 3등 팀이 하나 있거든요. 그 제타라고.
아, 제타.
네, 만년 3등 팀인데 여기까지도 꼭 뚫고 올라갔어야 됐어요. 하나 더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AGG라고 여기는 이제 경기를 4번 했는데 13대 0이었어요.
하나가 더. 네.
그러니까 한 번을 못 이겼는데 정규 시즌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할 때 이겨서 14대 2인가?
예.
겨우 이제 조금 점수 낸 걸로 뭐 이기고 그래서 겨우
어.
어.
올라왔어요, 진짜.
이야, 진짜 엄청 어렵게 올라왔구나.
뭐 메타빨이 아닌 게 선수들이 step up이 됐어요. 특히 신규 영웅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유망주 선수들이 조금 어리다 보니까 좀 습득력이 빠른 면이 있어요.
예.
그게 좀 장점으로 되면서 좀 잘해주고 있어요.
적응.
진짜 이 프레야, 너무 힘들었었는데 저도 이제.
네네. 힘들어요.
와.
저도 힘들어요.
<laughs> 진짜.
안 맞아요.
아, 저 너무 힘들더라고요, 걔는.
안 맞아.
그럼 이제 저희가 이제 EWC를 볼 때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맵이잖아요. 그래서 T1 선수들이 자신 있어 하는 맵이나 아니면 아, 이 맵 좀 아쉽다 이런 맵들이 따로 있을까요?
아, 맵 중요하죠. 일단 모드가 한 5개 정도 있어요. 보통 난전이 잘 일어나는 맵이 쟁탈, 밀기, 플래시포인트.
쟁탈.
그래서 3개인데 이 3개 같은 경우는 거점으로 끌어들이는 성질이 있어서 계속 싸움이 일어나고 그래서 난전형이 되고 이렇다 보니까 어린 선수들이 많은 T1이 잘해요. 근데 이제 화물, 혼합, 기다란 맵 있잖아요. 그런 맵은 조금 짬이 필요해서 약간 아쉽습니다.
예.
실질적인 기록이 그래요.
아.
아.
요새 메타는 좀 어떤가요?
오버워치가 이게 사실 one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밸런스 패치를 지금 2주마다 하고 업데이트도 계속 하다 보니까 메타가 계속 바뀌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거 자체가 사실 큰 변수고, 그래서 지금 메타 같은 경우는 약간 무상성 계열의 탱커라고 불리는 오리사, 퀸, 해저드 요쪽 계열이 좋고요.
예.
그리고 이제 나머지 같은 경우는 좀 정통적으로 좋다고 하는 트레이서, 겐지, 소전 이런 친구들이 좀 좋은 상황이고, 밸런스 패치가 많아도 좀 어느 정도 예측 안에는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오. 어. 오.
저는 이게 굉장히 의외인 게 퀸이 무상성에 가깝나요?
아.
밸런스 패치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네.
러시오라고 불리는 그 무상성 계열 영웅들은 밸런스 패치에 따라 체급이 바뀌는 거라서 얘가 좋아지면 무상성 느낌이 나요.
네.
근데 지금 퀸이 버프를 받았는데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아, 버프를 받아가지고 좀 날아올랐구나, 퀸이.
아.
그리고 또 이번에 화제가 됐었던 그 힐러 조합에서 류제홍 선수가 위버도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꽤 쓸만은 한데, 근데 아마 솔직히 말씀드려서 EWC에서 나오긴 할 거나 T1이 할 일은 없을 것 같고, 예, 할 일은
네. 아, 우리가 할 리는 없다.
어.
없을 것 같고 약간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이게 모든 영웅이 다 쓸만해요. 사실 오버워치 1과 다른 점이죠. 그래서 좀 나올 수는 있다.
그럼 힐 조합은 뭐 항상 보던 뭐 아나랑 키리코 뭐.
근데 거기서 조금 차이가 있다면 지금 이제 치유 감소가 좀 세졌어요.
네.
그래서 이제 버티는, 눕는 운영을 하는 거에 약간의 한계가 있어서 아예 정반대로 들어가는 이속 기반의 루키 조합을 써야 하는 흐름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아, 오히려 러쉬 쪽이 그러면 좀 세지는구나.
어. 루시우.
네, 조금 나아요. 7월 말인데 보통은 2주 기간이 있거든요.
네.
사이에 밸런스 패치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더라도 크게 안 변해서 러쉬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T1에게 이게 장점이고 이속 기반으로 들이받는 거기 때문에 난전이고, 그리고 이제 러쉬 감독님이 이름이 러쉬잖아요.
아니, 아이디부터 러쉬시네.
예.
아, 진짜 잘하세요. 그 이제 스타크래프트 때부터 오신 감독님인데 진짜 잘하시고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
오.
소위 말하는 니값 하시는 감독님이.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 물론 아까 선수 소개해 주실 때 프라우드 선수가 팀의 핵심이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프라우드 선수 말고 이제 다른 분들 중에 좀 주목할 만한 선수를 한번 꼽아주신다면?
팀들도 좀 소개를 드리면서 드리면 이제 아까 1등 했던 CR 립 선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경기를 하는 당일날 사랑니를 빼고 온 거예요.
와.
물고 경기를 했는데 그때 상대가 프라우드였거든요. T1이 아닌 다른 T1 이전의 프라우드. 근데 그냥 닦았어요. 사랑니를 뺀 상태로 닦은 적이 있어요.
와.
그래서 크레이지 라쿤이
오.
어.
그만큼 센 팀이고요. 이 팀 하나 이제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팔콘 같은 경우는 프로퍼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네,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역대급 재능이다. 프라우드 선수가 실제로 많이 힘들어하는. 그리고 이제 외국 팀들도 조금 위험한 팀들이 있어요. 블리즈컨에서 이제 월드컵이 간혹 열리잖아요. 한국이 우승을 못했어요. 사우디한테 작년에 따였거든요. 재작년이군요. 재작년에 알카디시아 유비 쿼츠 듀오가 있어요. 사우디 딜러 듀오. 거기가 꽤 무섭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 팀들 잘하는 메인 딜러 선수가 있습니다. 샤이, 리브 듀오가 있어서 이 듀오들을 실제로 이제 T1 선수들이랑 얘기를 조금 나눠보았으면 잘한다고 스크림을 실제로 하니까 긴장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들었습니다.
음.
어쨌든
저도 이제 그 말씀해주신 선수들 중에 립 선수랑 프로퍼 선수는 영상을 좀 봤었는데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그럼 이제 다음으로 시청자분들께서 오버워치2 대회를 볼 때 좀 이런 관전 포인트나 눈여겨볼 만한 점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 오버워치가 좀 빠른 게임이잖아요, 템포가. 기본적으로는 메인 화면, 그러니까 뜨는 것만 잘 봐도 되긴 하는데 이제 게임을 좀 더 알고 싶으면 위에 UI가 UI에 그 약간 패턴이 있거든요.
네.
어쨌든 경기 흐름에 있어서 그런 걸 조금 알아두면 좋아요. 예를 들어 이제 루시우가 나오면 퀸궁을 비트로 덮느냐 이런 것들을 조금 알아두면 되거든요. 아나가 나오면 위에 힐 밴이 얼마나 많이 터지느냐, 보라 색깔
예.
아.
그런 거.
예.
이제 그리고 수면도 아이콘이 뜹니다.
예.
그런 게 이제 많이 중요해서 그런 UI의 스킬 체크를 해도 경기를 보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메인 딜러들이 딜을 넣으면 체력이 쭉쭉 깎여요. 상대 체력이. 진영 싸움이 어느 정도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위에 체력 다는 거랑 궁 체크하는 거 요것만 조금 해도 경기를 보는데 사실 큰 지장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오버워치가 밴 시스템이 들어왔거든요. 1세트랑 7세트 쭉 가는 그 약간 서사가 있어요. 그 흐름도 계속 경기 같이 보면서 따라오면은 되게 재밌게 볼 수 있어요.
뭐 그런 것도 되게 좀 변수가 많이 될 것 같은데, 뭐 저희 팀도 까다로워하는 밴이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게 글로벌 밴이라고 상대를 밴하면 우리도 못해요. 그래서 사실 순서 짜는 게 좀 중요하고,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T1이 못하는 건 없어요.
예.
감독님이 얼마나 그 심리전에서 잘하느냐가 중요한데 러시 감독님이 그걸 지금 되게 잘하시고 계세요. 예컨대 그런 수를 두신 적이 있어요.
아.
밴을 안 하는 수.
No ban.
아,
오.
No ban수 그거 처음 하셨고, 그리고 이제 밴 주도권, 그러니까 상대가 조금 먼저 밴을 하면은 따라가게 되잖아요.
노벤.
그러면은 어쨌든 좀 불리한 면이 있는데 거기서 아이디어를 내셨던 게 아예 모든 메타를 못하게 하자라고 해서 오버워치의 물 같은 존재라고 하는 트레이서라는 걔를 이제 밴해서 게임을 아예 난항에 빠뜨리는 수를 만든다던가.
예.
어.
네, 그래서 그
오.
어.
밴 픽 지략 싸움을 보는 또 맛이 있어요.
그러면 다음으로 뭐 밴 얘기를 좀 했으니까 저희 선수들이 좀 이런 영웅을 좀 선호한다.
잘한다.
있습니다. 그 확실히 있는 게 옵치가 어려워서 선수들이 잘하는 게 아니면 살짝 절대가 있어요. 제스트는 트레이서, 바이퍼 선수는 겐지, 프라우드 선수는 위도우메이커,
네.
오.
비질란테 선수는 야타, 스큐드는 브리기테, 동학 선수는 레킹볼. 이거를 오피셜하게 제가 동학 선수한테 물어보고 서
그럼 저희 이제 경기에서 볼 많이 썼나요?
꽤 써요. 동학 선수가 볼을 잘해서 실제로 볼로 2위까지 가게 된 이유도 잘하는 게 컸어요.
아.
볼이 제일 어려운 캐릭터거든요, 오버워치에서.
그니까요.
제가 볼을 해서 그런 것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긴 한데 <laughs> 네, 제가 볼 유저긴 해서.
볼을 주로 하시는군요. 근데 이제 말씀해주신 조합에서 저는 약간 좀 물음표가 살짝 든 게, 저 힐러 조합은 <laughs> 그러면 야타랑 브리를 좀 좋아하시는 편인데 조합 자체는 이제 러쉬 조합을 많이 짜네요.
야타 브리면은 사실 눕는 조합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게 또 작동은 해요. 레킹볼이랑 쓸 때만 작동을 해요. 이건 어려워서 잘 지금 추세는 어쨌든 루키로 들어가야 하죠.
네.
뒷라인 같은 경우는 결국 감독님이랑 앞라인이랑 선수들이 얼마나 준비를 잘 하느냐, 디테일하게. 거기서 많이 갈리기 때문에 루키로 깎으면 됩니다. 그리고 경기를 볼 때 감독님들이 올라온다면 감독님이 세트 끝나고 졌어요. 예를 들어 세트에서 누구 한 명 뒤로 꼭 가요. 그럼 그 사람이 범인.
아!
<laughs>
누구 한 명 뒤로 가면 그 사람이 범인이다.
이게 조금 쉽게 알 수 있는, 제가 좀 밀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보통은 프라우드한테 가요.
오. 이건 진짜 관전 포인트.
왜냐면은 중요해서, 메인 딜러가 중요한 게임이어서.
아, 보통은 프라우드 선수에게 중요하니까 가는데 그거를 꺾을 만큼 누군가 그러면 이제 삭.
그쵸. 간혹가다.
아,
예, 간혹가다 있어요.
아.
간혹가다.
그러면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게임이 좀 안 풀릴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조커픽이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T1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오버워치 T1 선수들도 되게 서커스성이 강해요.
아, 여기도.
그러니까 예, 아까 얘기한 그 선수들 most 자체가 사실 조커 픽이에요.
오.
위도우 메이커 이제 one shot one kill이라서 픽으로 많이 쓰이고, 실제로 프라우드 선수가 꺼내면 그 자체가 이제 도파민, 조커 픽이다라고 보통 해석을 하고요.
네.
동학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레킹볼뿐만 아니라 둠피스트를 잘하는데, 둠피스트도 이제 원콤 캐릭터잖아요.
와.
그래서 이제
네.
네.
실제로 나오면은 또 서커스 행동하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고 실제로 기대가 되죠, 경기 볼 때.
아.
아니, 탱커 픽이 볼이랑 둠은 <laughs> 진짜 이게 좀 이게 굉장히 폭력적인데.
공격적이죠. 예. 아까 전에 이제 박치공룡이라고 한 이유가 있는 거죠.
이제 이번에 요새 영웅들 체력이 좀 늘어나서 체급 좋은 픽이나 아니면은 좀 직전에 교환 이런 게 좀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저희 팀 운영이 좀 크랙 역할을 낸다거나 좀 교환을 잘 보는 편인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체력이 늘어나서 선수들 한 명 한 명이 크게 변수되기 되게 어려운, 그래서 팀 게임이 중요한 메타라고 저는 봐요. 그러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감독님 역량이 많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런 메타를 전 제일 잘하는 게 어쨌든 러시 감독님이라고 생각해서, 네, 그래서 경기를 볼 때 선수들이 아마 되게 팀적으로 움직이는 걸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런 거 위주로 실제로 많이 해설을 많이 해주셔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팀적인 움직임을 좀 봐보면 좋을 것
어.
네네.
같다. 그럼 저희가 이제 EWC에서 T1의 예상 성적으로 한번 냉정하게.
이제 냉정하게 이제 앞서 말했듯이 2등 8번이거든요. 지금 18년도부터 있었는데 다행인 건 중국 팀들도 그래요. 1등을 못하고 있어요.
어.
근데 중국 팀들 특징이 유관잡이라고 얘들 1등을 잘 잡아요. 일단 결승만 가면 된다.
예.
2등은 한다 못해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결승만 가면 못해도 2등은 한다는 <laughs> 너무 맞는 말이잖아.
못해도 2등 한다. 얘네 둘이 이렇게 올라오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반대에서 중국 팀이 올라오면 1등도 할 수 있다. 그런 느낌인 거죠.
아, 반대쪽에서 이제 <laughs> 결승만 가면
아.
네, 중국이 올라오고,
예예예.
중국팀이 이제 1등 잡고 우리 이렇게 가고 우리가 중국 잡고.
네, 그렇죠. 네, 그게 베스트 시나리오예요.
좋네요. 이런 시나리오도 되게 좀 재밌는 시나리오일 것 같은데. 네, 한번 저희가 이번 EWC에서 오버워치도 같이 보면서 너무 많은 응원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아이치님도 뭐 시청자분들께, 오버워치 팬분들께 한마디 뭐 나눠주실 게 있다면.
예. 네.
T1 선수들이 오버워치 약간 미래예요. 여기서 잘만 하면 나머지 모든 팀들이 앞으로 많이 막막해지는.
예.
왜냐하면 유망주 계열 선수들로 다 구성이 됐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번 대회가 진짜 많은 분수령이자 이정표 역할을 해서 크게 기대하면은 역사의 시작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아, 시청자분들께서 또 애정과 사랑, 관심으로 또 저희 선수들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해주신 말씀이 너무 인상적인 게 미래가 될 수 있다,
아.
네, 가능합니다.
분기점이다. 너무 좀 기대가 되네요.